네, 안녕하세요. 이칸트입니다. 네, 오늘 해볼 리뷰는 마이크 리뷰인데요. 오늘 리뷰를 해볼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Fifine사의 M9이라는 무선 마이크고요. 이 마이크를 오늘 제가 왜 소개해드리는지 이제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구성을 한번 봐야 되는데요. 이 마이크는 요즘에 나오는 마이크 대체적인 세트처럼 수신기 하나, 송신기 둘, 그리고 충전 케이스까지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케이스를 열어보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죠. 네, 보이시나요? 이런 형태로 요즘 제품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 역시나 이 케이스에 넣게 되면은 충전이 자동으로 되는 스타일이고요. 이 충전 케이스가 따로 어떤 보조 배터리 역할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일단 이 마이크는 요즘에 지원하는 마이크들의 기능들이 거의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Active Noise Cancellation이라는 게 있고, 그리고 지금 100피트까지 범위가 된다. 송신거리. 그 배터리는 5시간에서 6시간 완충일 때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직접 바로 해봐야지 어떤 성능을 나타내는지는 알 수가 있잖아요. 제가 갖가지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에 따른 특징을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특징은 이 마이크 역시 Fifine사의 마이크로 가성비 마이크라는 게 첫 번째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신기 하나에 송신기 둘, 그리고 충전 케이스까지 되어 있는 세트는 보통 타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저렴하면 20만원대, 또 비싼 dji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30만원 이상의 마이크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이 마이크는 10만원 언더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직구 사이트에서는 지금 현재 10만원 미만, 한 9만원 정도 언저리에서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요. 뭐 기능만 괜찮다면 뭐 이걸 사서 나는 가성비, 내가 원하는 기능이 이것만 있으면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네, 가격면에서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뭐 가격만 좋다고 살 수는 없잖아요. 또 10만원, 9만원 이런 돈이 또 작은 돈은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능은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그 기능적인 이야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특징은 호환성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이 마이크는 스마트폰 그리고 카메라에 모두 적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3.5파이 카메라 잭도 있고요. 그리고 C-Type 2 3.5파이를 통해서 요즘 스마트폰의 포트인 C포트도 적용하는 모습 보여줍니다. 네, 액션캠이나 DJI 포켓 같은 이런 카메라 종류에도 다 적용이 되고요. 모두 다 테스트를 해봤는데 잘 사용되는 느낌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특징으로는 음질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 마이크의 음질 자체는 꽤 무겁지 않으면서 가벼운 톤으로 깔끔하게 수음이 되는 느낌이었어요. 10만원이라고 생각하는 퀄리티보다는 더 잘 나오는 듯한 느낌이고요. 뭐 분명히 다른 마이크보다 조금 부족한 부분은 있습니다. 왜냐면 중저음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약한 느낌이 살짝 들긴 하는데 뭐 이런 토크나 이런 부분에서 있어서 수음이 되거나 끊김 이런 문제는 전혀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Fifine 마이크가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중저음이 조금 약한 것 같아요. 그리고 고음이나 중고음 쪽은 아주 날카롭게 잘 수음해주는 느낌이 드는데 이 마이크도 살짝 중저 Fifine 마이크에 연결을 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Fifine 마이크에 연결을 했고요. 얘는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이크의 기본 수음은 지켜주는 듯한 느낌입니다. 지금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그렇다고 이 마이크가 이 가격을 형성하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단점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단점은 이 마이크가 LED 창이 없어요. 별도로. 지금 보이시는 이런 부분도 네, 다 이렇게 이미 있는데 불이 들어오는 형식입니다. 불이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불이 들어와서 상태를 보여주는 느낌으로 여기서 이제 예산을 좀 절약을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네, 배터리 상태창이 없어요. 수신기에. 그죠? 그래서 여기 위쪽에 보면은 전원 버튼에 하얀색 불이 들어와 있는 걸 보이실 텐데 이게 저전력이 될 때는 빨간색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사용을 했는지 퍼센테이지가 뭐 50인지 30 남았는지는 알 수 없고 이 기계가 자체적으로 기준 정한 low battery 퍼센테이지가 되면 그때 갑자기 빨간불이 들어온다고 하면 아무래도 숫자로 우리가 실시간을 보는 거하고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송신기 같은 경우에도 아무런 LED가 없고요. 여기 위쪽에 보시면 파란색 불이 들어오는 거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저전력이 되면 빨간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 마이크 같은 경우에도 뭐 5시간, 6시간을 버틴다고 해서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까지 다이렉트로 녹음을 할 일이 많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 실제적으로는 없겠지만 그래도 잠재적으로 불안한 건 있겠죠. 그걸 숫자화되지 않고 LED 창이 없다, 마이크에. 여기에서 단가가 많이 빠져서 저렴하게 만든 것 같긴 한데요. 단점은 단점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불편하다고 봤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아무래도 이 마이크 수신기가 카메라 슈에 붙어 있을 때 안정적으로 붙어 있게 되지만 스마트폰과 결합을 한다든지 액션캠 같은 데 결합을 하게 된다면 이게 주렁주렁 끈에 매달게 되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매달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손을 잡고 촬영을 해야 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되게 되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있다가 뭐 이렇게 툭 빠질 수도 있고, 그죠? 네, 불편한 부분이 분명히 생긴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수신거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수신거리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요. 수신거리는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잘 나왔어요. 끊김도 없고 타 브랜드보다 짧지는 않다는 느낌입니다. 뭐 DJI라던가 우리가 흔히 쓰는 마이크 브랜드들의 거리 정도는 나와주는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테스트한 것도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Fifine M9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지금은 Fifine M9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한 50m 간 것 같아요.
지금은 Fifine M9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지금은 Fifine M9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네, 그리고 noise cancelling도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좀 시끄러운 환경에서 어떻게 noise cancelling이 잘 먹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noise cancelling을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매미 소리도 많고 지금 주변에 소음들이 있거든요. 차 소음도 있고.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noise cancelling off 상태입니다. 네, 지금은 noise cancelling을 on 했거든요. 네, 지금 차이가 어떻게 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뒤쪽에 매미 소리가 좀 나는데 크게 나고 있진 않지만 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마이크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장점과 단점이 분명히 나누어져 있고, 내가 생각할 때는 마이크는 본연의 기능, 수음만 잘하면 되고, 네, 충전 독이 있고 두 개의 송신기를 쓰고 하나의 수신기도 있어서 뭐 카메라나 뭐 스마트폰 어디든 사용할 수 있는 요거를 10만원 언더로 안정적인 품질이라고 한다면 괜찮겠다 싶으신 분들은 요거 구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 넣어 드릴 테니까요. 한번 확인해 보시고, 네, 만약에 자신한테 맞다고 생각하시면 뭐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였고 저는 이칸트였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 리뷰 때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